자, 우리 젬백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젬백스가 여러분들 이렇게 또 오 점 칠 퍼센트 이런 수익, 어, 상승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 장이 마감이 되어줬는데요. 자, 최근에 이제 젬백스라는 회사 이제 이렇게 신고가를 딱 만들어내면서 계속해서 주가가 거의 뭐 질주하다시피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 젬백스라는 종목의 전체적인 지금 주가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완벽하게 역사적 신고가를 딱 갱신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사실 지금 이 젬백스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이제 제가 예, 예전부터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었던 회사다라는 거 이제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젬백스에 대해서 이제 가장 최근에 또 촬영했던 영상들을 보시게 되면은 얼마 전에 여러분들 피에스피 치료제 관련해서 사용 승인까지 획득을 함에 따라 앞으로 이제 젬백스라는 회사가 이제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다. 게다가 이 회사 결국 시총이 십 조까지도 갈 수 있는 거다라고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계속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도 이제 주가가 어떤 식으로 어, 올라가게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제 영상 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젬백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젬백스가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 자, 이 회사의 여러분들 그 파이프라인인 바로 이제 G, 지브이 천일 때문이다라는 거 이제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건데요. 자, 이제 요 지브이 천일 같은 경우가 얼마 전에 나왔던 뉴스를 또 보시게 되면은 루게릭병에도 이제 효과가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면서 적응증이 지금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사실상 여러분들 이 젬백스의 지브이 천일 같은 경우가 초반에 이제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요 피에스피 치료제에 관련되는 모멘텀이었잖아요. 그쵸? 자, 바로 이 진행성 핵상마비라고 불리는 요 피에스피에 관련해서 이제 치료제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다라는 이런 모멘텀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막 올라가기 시작을 했던 건데, 사실상 알고 보니까 요 진행성 핵상마비라고 하는 치료제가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아직까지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 게다가 지금 이 진행성 핵상마비 치료제의 시장 규모가 여러분들 열리게 되면 거의 이십 조 정도의 규모까지 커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또 전망의 보고들이 나와주다 보니까, 야, 이거는 앞으로 이제 젬백스라는 회사가 굉장히 지금 어떻게 보면 좀 금광을 캔 거나 다름이 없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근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젬백스의 요 피에스피 치료제인 지브이 천일이 계속해서 이런 좋은 이슈들이 막 들려오다 보니 뭐 사용 승인까지 획득을 했다라든지 이런 좋은 얘기들이 막 들려오다 보니까 앞으로 젬백스라는 회사가 이제 꾸준하게 이 지브이 천일로 인해서 계속해서 모멘텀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또 루게릭병에도 효과가 있다라는 얘기가 딱 나와주다 보니까요.
야, 또 루게릭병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난치성 질환이지 않습니까? 이 난치성 질환 쪽에 여러분들 이제 어, 이렇게 효과가 있다라고 하면서 적응증이 확대가 될 때는 그 치료제의 여러분들 가치가 여러분들 거의 두 배, 세 배가 jump up이 되거든요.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에스케이 바이오팜이라는 회사에 지금 이 치료제, 간질 치료제가 사실 간질이라고 하는 이 어, 질병 겪, 겪고 있는 이 환자들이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 치료제 하나 여러분들 에프디에이 삼 상 승인 받고, 아, 이게 뭐 팔려봐야 얼마나 팔리겠냐라고들 이제 사람들이 얘기를 했었지만, 지금 여러분들 이 에스케이 바이오팜이라는 회사가 결국엔 지금 이제 일 년에 얼마씩 벌고 있는 회사가 된다? 이천이십칠 년이면요, 무려 영업이익이 사천억, 매출액이 일조가 넘게 나오는 이런 회사가 됩니다. 자, 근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그 시가총액, 아니 그 시가총액이 아니고 그 시장의 규모가 여러분들 이십조 정도나 되는 이런 지금 어, 치료제인 바로 피에스피 치료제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지금 모멘텀을 강하게 갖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그 시장, 시장 규모만 하더라도 거의 몇 조 원 단위까지 커져가고 있는 바로 이 루게릭병 치료제까지도 적응증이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거는 앞으로 지금 이 젬백스라는 회사 진짜 시총 여러분들 십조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회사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서 매매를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 이 젬백스라는 회사의 주가가 앞으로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에 우리가 이 시장의 흐름, 자, 이런 것들도 같이 또 분석을 해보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지만 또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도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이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요, 내려가고 있는 이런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면서요, 자, 이제는 요 앞에는 전고점마저도 딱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앞에는 이제 전고점이 돌파가 되면은 새롭게 딱 추세가 만들어지면서, 자, 요런 식의 우상향 추세가 또다시 만들어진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은, 자, 지금 요 자리에서의 저항이 굉장히 만만치 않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자, 근데 저항이 만만치 않다라는 뜻은요, 그만큼 이제 매도세가 많이 쏟아짐에 따라 그 매도세와 매수세의 충돌이 많아지게 되면서, 자, 시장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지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시장에서는 당연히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우리가 제대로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이제 시장을 보시는 게 아니다 보니까, 자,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쫓아다니는 걸 되게 어려워들 하세요. 하지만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자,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유월 십일, 자, 오늘 날짜 여러분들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제가 이거는 뭐 오늘뿐만 아니라 매일마다 이렇게 주요 이슈들을 다 공유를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도움을 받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에게 어떠한 도움을 드렸는가라는 걸 여러분들 또 살펴보셔야 될 건데요. 자, 보시다시피 유월 십일 오늘 날짜 보이실 거고요. 자, 제가 요 미투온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이렇게 다 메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미투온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주가가 움직였는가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 초반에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었던 종목이, 자, 보시다시피 장중에 상한가를 딱 터치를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 텔레그램방에 계신 분들께서는요, 오늘 아침부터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딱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도 텔레그램방에 딱 들어와 계시면요, 자, 이런 종목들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다음에 요거 딱 클릭을 하시면요, 이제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제가 딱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김지우님께서 열한 시 오십이 분에 저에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제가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김지우님께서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실제 요 텔레그램 방에 이렇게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정말 빨리 이 텔레그램 방에 잘 들어와서 내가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매일마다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상단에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내가 지금까지 정말 주식으로 손실을 많이 내서 요번에 수익 보는 게 너무나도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요번에 이제 꼭 들어오셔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단타 종목 그리고 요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젬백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젬백스라는 회사가 앞으로 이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가 있는, 자, 이런 모멘텀이 확실하게 있는 회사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지금 이 젬백스라는 종목 우리가 지금 매매를 할 때 여기서 지금 나와주는 요 주가의 상승 파동의 그런 무엇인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 지금 딱 봐도 엘리엇 상승 파동 나오는 겁니다. 그쵸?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지금 주봉으로 딱 확실하게 한번 보시게 되면요, 엘리엇 상승 파동이 이렇게 상승 일 파, 하락 이 파, 그 다음에 상승 삼 파, 하락 사 파, 그 다음에 지금 상승 오 파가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럼 엘리엇 상승 파동의 이론에 의하면은요, 상승 오 파의 길이는 상승 삼 파의 길이보다 여러분들 일 점 오 배가 더 크다라고 하는 이런 상승 이론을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요 앞에서 상승 삼 파의 길이가 얼마만큼 나왔는지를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다음에 주가의 움직임도 얼마만큼 올라갈 것인가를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젬백스라는 회사가 상승 삼 파가 얼만큼이 나왔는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대략적으로 여기 저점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만 삼천칠백 원, 그리고 여기 고점이 대략 사만 오천오백 원인데, 자, 사만 오천오백 원 빼기 만 삼천칠백 원을 하면은 삼만 천팔백 원, 여기서 곱하기 일 점 오를 하게 되면은 사만 칠천칠백 원만큼의 주가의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저점을 형성을 한 게 대략적으로 여기 이만 팔천 원이기 때문에 더하기 이만 팔천 원을 해보면은 이제 거의 칠만 오천칠백 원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자, 그럼 지금 현재 주가가 여러분들 오만 사천구백 원이니까 우선 단, 당장 단기간에 올라갈 수 있는 주가의 상승이 칠만 오천칠백 원까지다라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거는 아직까지도 주가가 올라갈 upside가 거의 오십 퍼센트에 가깝게 남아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파동은 이제 그 다음에 나와주는 모멘텀들이 더해지면서 또 주가가 올라가는 거다 라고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즉슨, 자, 이 젬백스라는 종목을 우리가 앞으로 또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요, 아, 그럼 내가 이 종목을 지금 가는 말에 올라탄다라는 생각으로 또 매수 타점을 잡아봐야 되는데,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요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제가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자, 제가 이렇게 젬백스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보시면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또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요. 제가 만들어 놓은 젬백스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젬백스라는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끌고 가실 수 있다라고 전에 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젬백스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젬백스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젬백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이번에 젬백스의 분석 자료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젬백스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요 시장의 변동성이 되게 커짐에 따라서 지금 시장의 난이도가 되게 높아져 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앞으로 요 시장을 어떤 식으로 헤쳐나가야 되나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어느 정도 상반기가 이제 다 끝나가는 자, 이런 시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요 하반기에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이런 종목들을 지금부터 미리미리 모아 나가야 되는 자, 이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조금 있으면 이제 우리나라 여러분들 유월 삼일 대선도 이제 다 끝나게 되고, 자, 앞으로는 여러분들 정치 테마나 이런 게 아니고 정책과 맞물리는 이런 테마주들의 주가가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아무래도 이제 정책이라는 거는 우리나라의 정책보다는 미국의 정책이 훨씬 더 이제 강하게 시장의 모멘텀을 만들어주다 보니까 바로 이 미국의 모멘텀이 무엇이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이 종목은요, 우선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인데, 지금 보시면 앞으로 원자력 발전소 요즘 굉장히 움직임 좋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좋아질 거다라는 전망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원자력 발전소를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핵심 부품을 생산하는 이런 기업으로서, 자, 이 부품이 지금 특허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로지 이 회사만 이걸 생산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얼마 전에 이런 얘기가 나왔죠. 자, 트럼프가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무슨 행정명령이요? 바로 이런 거죠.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네 배를 증대를 해라 라고 행정명령까지 내렸기 때문에, 자, 앞으로 원자력 발전소에 이제 건설이 늘어나게 될 건데, 그와 관련해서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요 특허 부품을 생산할 수 있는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특허를 인정받았기 때문에, 자, 적자에서 이제 흑자로 전환이 성공, 성공이 되는 이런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제 얼마 전에 큰 손이 바닥권에서 매집을 다 끝내놓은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요 트럼프의 행정명령으로 인해서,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 여러분들 역대급의 실적이 벌써 나올 것이다라는 컨센이 있고요. 앞으로 굉장히 많은 대량 수주가 기대가 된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딱 이거를 실적을 보여드려 보면은, 자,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까지 계속해서 수백억 단위의 적자를 내고 있었던 회사였는데, 자, 갑자기 이십오 년도에 여러분들 칠십육억으로 적자가 확실하게 해소가 되죠. 엄청나게 줄어들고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어떻게 된다? 순식간에 천억 원의 영업이익으로 점프업이 되는 이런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이제 그 특허 기술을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모든 원자력 발전소에서 이 회사의 여러분들 부품을 지금 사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빠르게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실적도 빠르게 올라오는 회사가 여러분들 정책 관련되는 모멘텀까지 엮이게 된다. 정말 하반기에 여러분들 열 배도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회사 여러분들 지금 딱 살펴보시면요. 자, 이렇게 최근에 여기 한 이천이십사 년도에 굉장히 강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들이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했고요. 최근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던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면서 어떻게 된다? 지금 정배열로 여러분들 전환이 되면서 정배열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이다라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이 종목 이제 빠르게 주가가 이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이 종목이 무엇인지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는 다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빨리 잘 받아가서 지금부터 내가 저점에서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간 다음에 자, 이제 내가 확실하게 앞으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자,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자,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정말 올 한 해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좀 잘 받아가셔서 내가 지금까지 만약에 손실을 많이 냈다면은 요 손실을 한 번에 좀 만회를 할 수 있는 이러한 매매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